켜야 소리가 나오지. 인천 가려고 짐 쌌는데 도윤이는 저걸 들고 가겠대요. 이걸 켜야지, 이거를. 이거 안 켜? 켜야 소리가 나오지. 어, 입맛 맞추기 힘들어 정말 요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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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까다로우셔 너무 요즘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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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김도윤, 요즘 김도윤. 사천공항 가고 있어요. 쟨 잘 것 같다. 계속 깎아 타령하더니. 영차 영차 들어가 주세요. 옳지. 그거 맬 거야?
그거 매야 돼?
매드려.
그렇게 하는 건지 어떻게 알았대? 움직이는
여기? 어쩔 수 없지. 인천 갑니다.
다운로드 받아야 돼.
어.
자.
이야.
아래에 있는 구명복은 비행기가 받 구명복은 기내에서 부풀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고 부풀릴 때는 탈출 직전 비상구 앞에서 붉은색 손잡이를 당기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도윤이 오트밀 미니바이트 먹이고 있어요. 생각보다 당류도 낮고 나트륨도 낮더라고요.
충분히 부풀지 않을 때는 고무관을 힘껏 불어주십시오.
포화지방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지방이 높구나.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앞좌석 주머니에 있는 안내문을 참고하시기.
비행기 탈 때는 어쩔 수 없지. 김포공항입니다. 응? <laughs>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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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어, 거기 갈 거지? 야, 힘은 왜 자기가 주는 거야? <laughs> 에그. 어.
엄마 집 와가지고 저희 엄마가 도윤이 먹으라고 나물을 몇 가지 해놓으셨거든요. 그래서 나물에다가 밥 좀 비벼서 주고 있어요. 자, 도윤이 먹어. 응. 이거 퍼서 먹어. 그것만 먹을 거야? 와서 좀 씻겨놨는데, 야, 지하철 생각보다 잘 타요. 어, 도윤이 지하철 잘 탔지, 도윤이가. 어. 도윤이 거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해놔야겠다. 어, 걸렸지? 거봐. 욕심내서 그래, 니가. 어이구, 잘 먹네. 도윤이가 퍼서 먹을 거야? 엄마 퍼줄까? <gasps> 그렇게 펐어, 도윤이가? 이야. 아이고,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우와. 이야. <laughs> 이야. 아빠 양치하지? 응. 저희도 밥 먹고 양치하는데 도윤이가 오늘 낮잠을 안 잤는데 아직 지금 세 시 이십 분이거든요. 괜찮나? 낮잠 이렇게 안 자도. 역시 아빠와 아들이네. <laughs> 그런데 아닌가? 지금 다섯 시가 다 돼가서 도윤이를 좀 깨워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윤주가 와서 영혼까지 머리카락을 끌어모은 윤주가 와가지고 도윤이 친구가 생겼어요. 그래서 윤주랑 같이 놀면 될 것 같은데 도윤이를 좀 깨워볼까? 윤주야, 도윤이 오빠 깨워볼까? 아니야? <laughs> 아닐 건 또 뭐람? 윤주야, 이모 해봐. 에헤, 이모 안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진짜로? 진짜 보고 싶었어? 윤주 머리 누가 잼매줬어? 그 누가 해줬어?
선생님이 해줬어? 영혼까지 아주 그냥 싹싹 쓸, 쓸어 모았네. 겨우겨우 끌어 모았어. 그거 할 거야? 그 뭐야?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 고양이 어떻게 울어? 야옹 해봐. <laughs> 이런 수준은 우리 저기 도윤이한테나 하는 건가 봐. 윤주는 노래까지 하거든요, 심지어. 말을 하다 하다 노래까지 해요. 엄마? 발 아예 안 했어? 아, 윤주 뒤집고 싶고? 뒤집어라, 뒤집어. 누나 보고 배워봐봐.
너네 둘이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윤주야, 도윤이 오빠를 그렇게 넘어가야 돼 꼭?
<laughs> 도윤아, 도윤이 섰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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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했어? 말을 하다 하다 노래까지 하는 애한테 고양이는 어떻게 우냐고 물어봤어, 내가. <laughs> 윤주야, 그네 공식이 뭐야, 그네 공식? 윤이 한번 깨워보자. 또 너무 오래 자면 밤에 안 자니까. 도윤이 오빠 깨워올게. 우리 집 부자는 이러고 자고 있거든요. 도윤이 오빠, 도윤이 오빠. 윤주 왔는데, 도윤아. 도윤이 윤주 안 보고 싶어? 엄마? 윤주가 같이 놀지. 어? 이건 엄마 손이야. <laughs> 윤주 왔는데. 도윤이 윤주랑 놀래?
응.
그래. 자, 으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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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이었어, 쭉쭉이었어.
아니야.
어, 윤주 어디 있어, 윤주? 윤주 저 방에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네? 윤주한테 가볼까?
응.
그래, 가보자. 이리 와. 아, 오, 벌떡 일어난다. 윤주 몰라가. <laughs> 많이 꼬질꼬질.
아니야.
어, 윤주 저 방에 있어. 아, 가자, 가자. 네. 어, 아빠, 아빠 인사네.
아빠.
아빠 자고 있는데 아빠 인사하는 거야?
응.
열애 이래. 윤주야! <laughs> 잘 지냈니? 해봐.
아니야.
안녕야. 윤주야, 태인이 오빠 해봐. <laughs> 둘이 같은 위치에 있는 거 맞아요. 도윤이가 앞에 있다거나 도윤이가 위에 있다거나 도윤이가 좀 더 이렇게 저기 한 게 아니고 <laughs> 어, 같은 위치에 있는데 도윤이 등발이 좀 크다 보니까 아, 그것도 같이 탈 거야?
아니야.
아. <laughs> 윤주 있으니 너무 좋은가 봐. 아! 아! 그거 탈 거야? 같이 탈 거야? 하이! 아, 같이 탈 거야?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윤주지.
아빠.
아빠? 아빠 금방 올 거야. 어, <laughs> 슬픈 척 하는 거야? <laughs> 어? 윤주 웃네? 도윤아, 윤주 웃었네? <laughs> 윤주 말 너무 잘하지? 우와 해, 윤주한테. 우와, 너 말 잘한다 해봐. 됐니? <laughs> 아, 뭐야? 어, 서로 능력치가 좀 생겼지? 말도 좀 할 줄 알지, 서로? 같이 할 거야, 윤주? 도윤아, 윤주 같이 하자고 해. 여기 앉아, 도윤이도. 음, 악수하는 거야? 만져보래. 도윤아, 만져보래. 손 어딨어? 어, 만져보래. 아! <laughs>
이제
애착이지? 감고 있어. 사이좋게 먹고 있어? 음. 초코비 하나 뜯어줬거든요. 사이좋게 앉아서 먹고 있네. 우리 도윤이는 왜 이렇게 시골 총각 같지 지금 되게? <laughs> 내가 너무 애를 꼬질꼬질하게 만들어놨나 봐. 도윤아. 오, 오. 음.
하나만.
하나만 먹으래, 도윤아. <laughs> 하나씩만 먹으래. 어, 윤주 손 닦아, 윤주가. 아이고, 잘 닦네. 윤주가 도윤이, 도윤이 오빠 손도 좀 닦아줘. <laughs>
먹을 출력할게.
아?
먹을.
뭐라고? <laughs> 덮어먹고 난리 났어. 그거 탈 거야? 도윤이도 그거 타고 싶어? 어, 같이 타. 난리 났어. 피 튀기는데, 이 자동차, 이 빠방이 되게 피 튀기는데, 이 빠방이가 제가 그 뭐지? 우리 첫째 조카 돌 때 사준 거였거든요. 근데 이걸 이렇게나 이 두 돌 다 돼가는 애기들이 잘 쓰고 있네.
안녕. 안녕.
어, 윤주. 안냐라고 윤주 해봐, 윤주.
안녕.
<laughs> 고집. 으짜! <laughs> 윤주! 윤주야, 어디 앉았어? <laughs> 도윤이 오빠한테 앉았어? 도윤이 오빠가 불편하대. <laughs> 아, 재밌다. 얘네 둘 이러고 있는 거 너무 시트콤 같다. 어, 아닌 것 같아? 어, 도윤이 너무, 아니, 도윤이 근데 윤주랑 사이좋게 앉아야지. 사이좋게 앉아. 응. 에? <laughs> 윤주 차례. 윤주 이쪽으로 와주세요. 윤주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니, 도윤이가 일로 내려요. 도윤이 이쪽으로 내려주세요.
이쪽으로 해주세요.
어, 윤주는 이쪽으로 와주세요. 윤주 이쪽으로 타주세요.
네.
어, 윤주. 자, 이번에 윤주 탔다. 자, 윤주 문 닫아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윤주 내리시고 도윤이 차례입니다. 도윤이 차례입니다. 아이고. 됐다. 자, 윤주 문 닫아주세요. 됐다. 자, 윤주 이쪽으로 와주세요. 차례입니다.
여기 다행입니다.
이쪽으로 내. 어, 윤주 차례입니다. 어, 그 아빠 꽃게야? 음. 도윤이가 놔줘. 거기래, 도윤아. 아, 윤주야. 박수! 이것도 놔주세요. 박수! 도윤아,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 누가 왔어? 누가? <laughs> 누가 왔어?
누구야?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그렇게, 그렇게 난리 났어. 우리 둘 다 이거 뭐 쉬고 봐라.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도윤아, 할아버지 뽀뽀 한번 해, 뽀뽀.
응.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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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응.
<laughs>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후후 불어서 먹어. 집에서 가져온 본죽, 키즈 본죽인데 저거 먹겠다고 해가지고 해줬는데 진짜 먹네. 배가 많이 불렀거든요, 지금. 근데 이걸 먹겠대요. 후후 불어서 먹어. <laughs> 어디다 부는 거야?
묻었어?
이게 탕수육 소스 맞지?
응.
응.
이거 뜨겁게 한번 데울까?
그럴까?
고기도 앙 먹어.
미지근한.
앙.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잠깐만,
응.
됐어?
소스를 좀.
응. 어디도 묻었어?
아.
우와.
우와.
도윤아, 이야 해봐.
이렇게 해서, 우와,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야,
것 같아.
어느 건지
도윤이
야, 너,
모르지.
표정 왜?
야.
질투의 화신.
아, 형, 나 순간 형부 잡은 줄.
질, 질투의 화신.
<laughs>
윤주도 가서 조금만 주세요.
어?
그래 가서.
어, 맛있다.
어, 녹네?
어, 맛있다.
아니래.
아니야?
오, 됐다. 한 사람이지.
생신 축하합니다.
후.
키. 오. 도윤이 아주 잘 자고 언니랑 윤주랑 해가지고 넷이 공간 대여 하는 데 있어서 거기 가서 좀 놀면서 애기들 사진, 우리 대문 사진이나 하나 찍으려고요. <laughs> 어제 늦게 자가지고 도윤이 엄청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홉 시 넘었는데 그래서 그냥 훔쳐왔어요, 도윤이. 언니가 낫또 비벼줘가지고 도윤이 낫또 먹.
나도
다 먹었어?
안 먹었어.
다 먹었어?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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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윤이. 아, 그 잠궜어? 아무도 들어오지 마? 아, 아, 뭐야. 아, <laughs> 혼자서 넘어져. 오, 들어가. 윤주도 들어가.
들어가세요.
오. 여기 왔거든요. 티에스알 일공사팔이라고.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건가? 아, 신발 벗어 던져.
아, 신발 벗고 들어가자. 아야야야야. 와, 이런데요, 이런데. 여기 공간 이렇게 있는데 대여를 해준대요. 예쁘다. <laughs> 아인병원 다니시는 분들 오며 가며 좀 보셨을 것 같은데. 여기 좋아? 아, 왜 그것도 벗을 거야? 깎아? 아, 도윤이 먹을 거 찾아가지고 뭐 먹을 거 없나 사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도윤이가 기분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빈 프로젝터로 이걸 틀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틀었어. 아, 그랬어? 등등등가 등가 등등 등가 등등. 같은 선상에 놓으면 도윤이 너무 우량해. 아, 그게 뱀이야? 쑥쑥 뱀이야? 방금까지 울었던 사람 너잖아. <laughs> 도윤이 여보세요 하래. 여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쿠. 여보세요. 등등등. 우리 도윤이 졸려서 빚어지고 있어. 도윤아, 졸려서 막 빚어졌어? 아니야? <laughs> 도윤이 아주, 어, 아주 잠에 취했어.
삼십사 개월 됐구나, 우리 애기.
아이, 발, 발 가만히 있어.
좀 자.
<laughs> 도윤이 그 장가야 되겠? 장구해 그러면. <laughs> 점프 점프해. 아, 콩 콩 콩 콩 콩 콩. 어, 되게 좋아하네 이거. 헤이. <laughs> 할머니가 보람이와 친구들을 반겨주셨어요. 얼른 맛있는 떡을 만들어주마. 도윤이 조금 기다리고 있어.
미안해, 이모가 밥을, 이모가 밥을, 밥이 없는 거를 세상에.
<laughs> 어, 맘마 준대. 조금 기다리고 있어. 도윤아, 도윤이 왜 이렇게 살쪘어 갑자기? 도윤이 살쪘어. 아니야, 왜 모른, 필사적으로 모른 척해? 도윤이 왜 이악 물고 모른 척해?
아빠,
도윤이 왜 포동포동해졌어? 어?
마마,
아, 뭐, 뭐?
엄마, 아빠.
어, 어. 도윤아, 여기 왜 이렇게 포동포동해졌어? 갑자기 피곤해 막? 살쪘다 그러니까 갑자기 피곤해졌어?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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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허. 아니, 도윤이 진짜 요즘에 갑자기 살이 쪘어. 한 며칠 새에.
아부부, 아부부.
할아버지는 일 갔지. 할아버지는 이제 좀 이따 올 거야. 또 슬픈 척 하는 거야? 할아버지는 좀 이따 올 거야. <laughs> 할아버지 올 거야. 좀 이따 올 거야. 할아버지는 일 갔어. 도윤아, 뭐해? 온갖 기저귀 다 입는 거야, 도윤이가? 응응응. 도윤이 뭐해? 아, 난리 났어. 이 심지어 이 안에 지금 이거 하나 또, 이 하나 또 입었어.
그 용수 좋아하던 그 여자도 나왔네?
누구? 그 사람이 현숙이었나? 나 그, 그 기수가 왜 생각이 잘 안 나지?
아닌가?
이번 나솔 사계 재밌겠더라, 정말. 얍얍얍! 그 사람 나왔다고. 얍얍얍. 나솔 사계 보면서 저희 부모님 퇴근 기다리려고요. 우리 도윤이는 지금 저러고 있어. 왜 저러고 있는지 모르겠어. 도윤이 뭐 하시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싶은가? 저 기저귀는 좀 못쓰게 생겼네. 도윤이 왜 그러시는 거예요?
기저귀를 입는 걸 연습하지 말고 뗄 생각을 해. 도윤이, 도윤이가, 도윤이 결국 찢었어. 허벅지 진짜 장난 아니야. 허벅지 아주 튼튼.
까까.
까까는 무슨 까까야.
까까.
근데 오늘 또 밥 잘 먹어갖고 또 까까 줄만 하긴 해.
뚜뚜뚜.
뭐가? 그거 뜯지 마.
너무.
애 아까워. 기저귀 얼마나 비싼데.
까까.
까까는 무슨 까까야. 저 봐, 도윤이 비율 봐봐. 비율. 지금 엄청 통통해졌죠? 도윤아, 이쪽 봐봐. 거기 위험해요. 문 닫아주세요. 엄마! 문 닫으라고! <laughs> 뭐야? 이거 먹어볼 거야? 응. 조금만 먹어봐, 그러면. 응. 더 먹어볼 거야? 아, 해봐. 치즈. <laughs> 언니 집에서 돈가스 이거 얻어와가지고 도윤이 저녁에 돈가스 좀 튀겨주려고. 좀 크다. 나 같이 먹어야 되겠다. 아빠한테 뜯어달라고 그래. 엄마 손 시려서 못 뜯어주겠다. 자, 다시 가져가서 먹어. 자, 다시 가지고 가. 고기도윤이야, 고기도윤. 우, 뜨거웠어? 엄마 하나 찍어줄게, 그러면. 뭐가 좋을라나. 음. 어, 자. 후, 뜨거우니까 후해.
아, 순대 향수 만 원인가?
<laughs> 뜨거웠어? 아유, 잘 먹어. <laughs> 아니, 아니. 그래, 그래.
불러놓고, 불러놓고, 누, 누, 음.
아.
지금, 지금, <laughs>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나도 없어도 돼.
어린 치킨.
왜?
도윤이 어떻게 할아버지만 쳐다보는 것 같아. 아니, 아침은 세상에 아침도 한 그릇 다 먹고 점심도 갈비탕 언니가 해줬거든. 근데 그것도 한 그릇 다 먹고 그런다니까. 세상에.
아이고, 나 참. 또, 웃음 또 터졌어. 됐어, 그만해. <laughs> 음,
눈을 안 떼 너무.
음, 그러게.
<laughs>
너 또 이러다가 나 또, 또 사랑한다고 또 데리들라 또. 아, 아, 아유.
배꼽 인사.
배꼽 인사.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옳지.
가자.
<laughs> 어, 가자.
어, 신발 신어, 신발.
맘마 빠빠이 해, 맘마 빠빠이. 나를 빠빠이. 빠이빠이 해, 빠이빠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도윤이 애착이 별로 커가지고. 아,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다시 가. <laughs> 이야, 도윤아 애착이지? 어, 어, 차려, 차려, 차려.
차려, 차려, 딱 하고.
깎아 사줄게, 가. 우와! 도윤이 이거 먹을 거야? 두유 먹을 거야? 쭈뚜 먹을 거야, 쭈뚜? 도윤아, 주스 또 해봐. 아, 쭈쭈댕 좀 봐.
와, 거들거들하네.
거덕거덕. <laughs> 맛있나 보다. 맛있겠지. 달달할 것이다.